오늘은 점심 먹으러 집 앞에 있는 경주 한짝에 왔습니다.
이 밥을 이미 좀 먹었습니다. 뭐 찍어드릴까요, 뭐? Yes.
식사 메뉴로 제육볶음과 한짝 된장찌개 세트를 팔더라고요. 그거랑 비빔냉면 하나 시켰습니다.
음.
제육은 물기 없이 바싹 볶은 불맛 제육이었고요. 된장찌개는 소고기가 들어간 짭짤 고소한 맛이었습니다.
음. 소고기 찌개다. 감사합니다.
비빔냉면은 달달하고 매콤해서 자극적이었습니다.
음.
제 스타일이었어요.
맛있어.
냉면이랑 제육이랑 한입 싸서 먹고 있었는데 경보가 울렸습니다. <laughs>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먹주?
어, 매워. 매워.
진짜 경보다. 고추가 엄청 매웠습니다. 맛있는 점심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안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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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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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